키보드 사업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영상 조회수가 300만이 넘었어요. 그로 인해서 매출도 2배 이상이 늘었다고 하셨고, 팔로워도 원래 2,000명대여셨는데 1만 명이 넘으셨거든요.
뭔가 좀 알고리즘 같은 거, 나만의 어떤 비밀 같은 걸 좀 알고 계시나요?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806 초대석의 박성훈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현재 숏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저의 비즈니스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소나엑스라고 하는 브랜딩 회사에서 릴스 부분을 맡아주고 계시는데요. 고윤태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굉장합니다. 숏폼이라는 분야가 정말 핫하죠. 인스타그램에서는 릴스, 유튜브에서는 쇼츠라는 컨텐츠, 또 틱톡이라는 숏폼 플랫폼도 있고요. 정말 그 SNS 플랫폼에서 이 숏폼을 굉장히 밀어주고 있는데 인스타그램에 100만 조회수가 넘긴 컨텐츠가 12개가 넘고요. 최근에 클래스U에 오픈하신 그 강의가 거의 2주도 안 되는데 얼마나 팔렸나요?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 정도 팔린 것 같습니다.
예, 거의 5천만 원에 육박하는 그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거는 지금 처음 여쭤보는 건데 100만이 넘는 조회수의 컨텐츠가 12개나 있어요. 뭔가 좀 알고리즘 같은 거, 나만의 어떤 비밀 같은 걸 좀 알고 계시나요?
저는 우선은 일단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알고리즘에 대한 그런 정보를 좀 뒤집어 봤어요. 언제 올려야 되는지, 해시태그는 뭘 써야 되는지, 그 다음에 몇 시에 올려야 되는지 뭐 등등 많잖아요. 다 따라해 봤거든요.
네.
근데 저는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생각을 바꿔서 이렇게 하지 말아보자. 그냥 내가 올리는 방법대로 한번 올려보자 라고 해서 그 알고리즘 싹 다 무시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경험, 그거를 사람들한테 공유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콘텐츠를 제작을 해서 올렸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리즘 하면은 뭐 SNS 강사들이 얘기하는 뭐 몇 시에 올려라 어떤 특정 그런 법칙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한번 전한다라는 그 본질에 좀 더 초점을 맞췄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렸더니 작년 5월 8일이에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어버이날에 올렸는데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진짜 짧은 시간에 갑자기 조회수랑 좋아요랑 댓글이랑 뭐 저장 공유, 이게 제가 지금까지 인스타그램 하면서 받아보지 못할 정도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어버이날이네요. 소위 말하는 떡상을 한 거네요.
그렇죠. 이제 떡상을 하면서. 근데 이게 저는 한 번도 안 받아봤으니까 며칠 가고 그만 끝나겠지. 근데 이게 한 달이 넘어가고 두 달이 가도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그 컨텐츠가 어떤 컨텐츠였나요?
카페에서 음료 사진 한 잔 찍는 그 방법에 대한 저의 방법을 그냥 공유한 거예요.
네. 카페에서 음료를 잘 찍는 법.
그렇죠. 그래서 제가 타이틀을 쓴 게 카페에서 아이스 음료 한 잔 촬영할 때 이렇게 촬영하지 마세요라는 타이틀로 올렸던 영상이거든요.
네.
근데 그게 지금 이제 오늘 날짜 기준으로 591만 조회수가 지금 되어 있어요.
와, 600만 회가 거의 다 돼가네요.
그래서 그 영상 하나로만 팔로워가 2만 명이 늘었어요.
아, 그렇게도 되는군요.
네. 그래서 그 영상이 그렇게 오르고 나니까 그때 생각했던 게, 사람들이 이 카페에서 그 사진 찍는 거에 대한 어떤 니즈가 많구나. 500만 찍었던 그 영상을 기준으로 연구를 해봤더니 답이 나오더라고요.
답이 뭔가요?
그게 이제 제가 그 PASS라는 규칙을 만들었거든요.
PASS.
네.
네.
그래서 그게 만들어진 답이 거기 나왔는데, 백다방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사갖고 밖에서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를 그 PASS라는 규칙을 그냥 싹 다 적용해서 올렸거든요. 그걸 올리면서 저는 확신했어요. 이거는 무조건 100만 넘을 거야.
느낌이 오시는군요, 이제.
네, 그때 그랬어요. 그래서 올렸는데 진짜 영상 올리고 3일 만인가 100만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이건 되는 거야 라는 생각에 그때부터 이제 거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쭉 릴스를 제작을 해 오고 있죠. 지금까지도.
그 PASS 규칙이 뭔가요?
Public, Assist, Simple, Storytelling, 이거의 약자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중적인 주제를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되고, 그렇죠.
어시스트.
그 다음에 심플은 되게 간단 명료해야 되고, 스토리텔링은 그 콘텐츠 안에는 반드시 그 사람만의 이야기가 있어야 된다 라는 게 이제 담겨져 있는 규칙이거든요. 유튜브라든가 블로그라든가 인스타그램, 뭐 카드뉴스 같은 것도 볼 때도 뭐 좋아요라든가 공유가 많은 것들 보면 대부분 이게 대부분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만큼 간단해야 된다는 얘기했네요, 또.
그렇죠. 근데 거기에 이야기가 없으면은 사람들은 그냥 마치 인스턴트처럼 한번 보고 버려지는데, 이야기가 있는 콘텐츠들은 저장을 해서 반복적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제 릴스들을 보면 다들 저장수가 되게 많거든요. 제 영상은 유행을 안 타요. 그냥 언제든지 적용할 수 있는, 카페에서 찍든 밖에 풍경을 찍든, 그 카페는 지금도 있지만 앞으로도 있을 거고, 뭐 밖에 있는 어떤 건물이라든가 풍경들도 반드시 돌아오고, 그 사람들 그때그때마다 제 영상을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콘텐츠를 만들 때 베스트셀러를 만든다기보다는 스테디셀러를 만들려고 하는 목적으로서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든다. 그런 생각이시겠네요.
네.
자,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께서 야, 나도 좀 인스타 팔로워도 늘리고 내가 만드는 컨텐츠가 좀 조회수 뭐 몇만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1만이라도 넘겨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분명 많이 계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컨설팅을 뭐 아나운서를 비롯해서 각종 사업가, 뭐 인플루언서 다양한 분들을 컨텐츠 컨설팅을 하고 계시는데 공통적으로 저지르는 실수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런 실수를 하니까 컨텐츠가 잘 안 팔렸는데 이렇게 바꾸니까 잘 됐다라는 사례가 많을 텐데 그런 몇 가지만 좀 얘기를 해주시죠.
그런 뭐 인플루언서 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연예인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의 콘텐츠를 보면요, 공통적으로 거기 들어가 있는 어떤 메시지에 전문 지식이 되게 많으세요. 전문 지식, 그러니까 전문 용어들 혹은 이제 그들만이 쓰는 언어들, 그런 게 되게 많다 보니까 그거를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은 그분들이거나 그분들과 비슷한 영역에 있는 분들한테만 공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컨설팅을 할 때 그런 어떤 뭐 스크립트라든가 얘기를 들었을 때 그거 다 빼세요. 다 빼시고 이 용어가 꼭 들어가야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다른 말로 대치해서 쓰시고요.
쉬운 말로.
그렇죠. 쉬운 말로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는 걸로 하시고, 그 다음에 너무 장황하게 얘기하지 마세요. 글을 길게 쓰신 분들 중에 대부분이 같은 의미인데 조금 다르게 써서 그걸 반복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아, 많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다 싹 다 지워버리고 이거는 이걸로만 해도 되니까 이렇게만 하세요 라고 해서 제가 이제 던져 드린 다음에 다시 그렇게 했더니 조회수가 극명하게 차이가 난 거죠.
어떤 케이스가 있었나요?
스피치 강의를 하시는 분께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컨설팅을 했을 때 되게 좋은 내용인데 굳이 이 부분까지 얘기하지 않아도 된다 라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지식이 많다 보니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그거를 영상에 다 넣고는 싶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에 넣긴 넣었는데 영상이 길어지니까 그분이 선택한 방법이 뭐였냐면은 부연 설명하는 구간에 목소리 배속을 빨리 하신 거예요.
아,
그래서 잘 들리지가 않는 거죠.
네네.
분명 뭐라 말을 하고 있지만은 잘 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정상 속도로 해서 필요한 메시지만 넣으세요 라고 해갖고 그분이 그걸 이제 빼셨죠. 그리고 또 하나가 저는 가급적이면은 영상 하나에다가는 뭐뭐 하는 몇 가지를 하시기보다는 그냥 한 영상에는 한 가지만 넣으세요.
한 영상에는 한 가지 one message를 하는 게 훨씬 낫다.
왜냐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숏폼이에요.
맞아요.
짧은 영상인데 한 영상에다가 소재를 2개, 3개, 4개, 5개를 넣는다는 거는 말을 하는 입장에서도 고민이 많을 거고 보시는 입장에서도 그 몇 가지 중에서 기억하는 건 몇 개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럴 바에야 그냥 하나에 집중을 시켜가지고 얘라도 확실하게 알려주시게끔 제작을 하셔야지, 그거를 여러 가지 해갖고 나 많이 알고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는 오히려 좋지 않다. 그리고 그렇게 여러 가지를 할 경우에 발생하는 그 크리에이터한테 오는 문제가 뭐냐면은요, 콘텐츠가 금방 고갈돼요.
그것도 되게 중요한 문제죠. 저도 이제 컨텐츠를 만드는 입장으로서 컨텐츠 고갈, 물론 저는 계속해서 컨텐츠가 아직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컨텐츠 고갈이 정말 그 컨텐츠 크리에이터들한테는 큰 문제이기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몇 가지 할 거면 이거 그냥 하나씩 쪼개세요. 한 영상에 세 가지였으면 이걸 쪼개면은 콘텐츠가 세 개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렇게 해서 꾸준히 올리세요. 그러면은 어차피 같은 주제 안에서 몇 가지니까 얘는 시리즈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리즈를 올리시면은 그 시청자 입장에서는 아, 여기 이 사람은 이런 거를 전해주는 사람이구나 라고 브랜딩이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신뢰가 생기고 여기를 팔로우하는 목적이 되는 거예요. 고민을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저 조회수는 나와요. 근데 팔로워가 안 늘어요. 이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 목적이 바로 콘텐츠 고갈이 가장 크고, 그리고 콘텐츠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주제가.
예를 들면 어떻게 되나요?
다이어트 관련된 콘텐츠를 올리시는 분이 있다고 했을 때 식단에 관한 걸 한 3개 올렸다가 갑자기 브이로그를 올렸다가 갑자기 운동하는 걸 올렸다가 다시 식단하는 걸 올렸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근데 시청자분들은 되게 확실하시거든요. 한 계정에서 식단과 운동을 다 다루게 되면요, 식단은 관심 있지만 운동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여기가 굳이 오지 않아도 되는 곳이 되는 거예요. 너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내가 다이어트 관련된 콘텐츠를 올리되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는 식단에 관한 거다. 그러면 그 식단에 관련된 정보 혹은 내 경험, 그러니까 저는 정보보다 경험에 더 포커스를 두거든요. 내 경험에 대해서, 내 경험이나 내가 누군가를 도와줬을 때 그 사람이 변화한 경험, 그런 거를 올리시는 게 시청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신뢰가 가고 더 도움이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하나의 포커스를 두고서 올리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 숏폼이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실제로 사업에 도움이 되거나 그런 경우도 있나요?
네, 있었어요. 키보드 사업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상품에 중점을 두고서 이거를 알리는 목적의 릴스를 만드는 것보다는 이분이 키보드 사업을 왜 하게 됐는지에 대한 그 키보드를 바라보는 진실성에 다른 한번 이야기를 한번 넣어봅시다. 그게 영상 조회수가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는 300만이 넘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내가 제품을 홍보한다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의 기능 아니면 어떤 외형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하고 그럴 텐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 제품을 왜 팔게 됐는지에 대한 스토리를 이야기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궁금해 할까요?
오히려 제품에 대한 정보, 스펙 이런 거를 알리면은 저는 오히려 더 안 볼 것 같았어요. 사이즈가 이렇고 이런 소리가 나고 이런 느낌이 납니다 라는 어떤 그런 내용을 넣는다는 거는 오히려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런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그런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는 그런 정보를 넣은 것 같다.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그냥 그야말로 장사꾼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느낌이 느껴지지 않고 제품만 보여주는 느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키보드는 거들 뿐, 화면에 계속 노출은 되지만 거기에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를 한번 녹여서 계속 노출되게 하는 거죠. 이분이 그로 인해서 매출도 2배 이상이 늘었다고 하셨고, 팔로워도 원래 2,000명대이셨는데 1만 명이 넘으셨거든요.
그래요?
댓글에 그런 게 많이 달리시더라고요. 키보드 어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키보드에 대한 얘기를 안 했는데 영상에 계속 키보드가 노출이 되니까 그 영상을 보신 불특정 다수 중에서 누군가는 그 키보드가 되게 예뻐 보인 거예요. 그래서 키보드 어디서 구매할 수 있나요? 이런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어차피 그 인스타그램 본인 프로필 거기 웹사이트에 자기 쇼핑몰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된다라고 댓글만 단 거죠. 그렇게 해서 판매가 늘어나신 거죠. 그러니까 약간 이런 마케팅인 것 같아요. 협찬 광고는 아니지만 마치 간접적으로 쓰는데 예뻐 보이는 거죠.
PPL이네요.
그렇죠.
내 스스로 하는 PPL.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효과를 좀 준 거죠.
요 채널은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영상을 만들었고 또 지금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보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이어서 여쭤보고 싶은 건 뭐냐면요. 사람들이 숏폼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오해도 있을 것 같아요. 누구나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아까 말씀하셨던 몇 시에 올려야 돼, 일주일에 몇 편 이상은 해야 돼, 길이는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돼, 그런 미신 같은 어떤 오해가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숏폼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착각이나 오해가 있다면 뭘까요?
제가 숏폼을 2021년도 3월부터 했거든요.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전해 내려오는 <laughs> 오해인데, 영상을 제작할 때 숏폼이니까 뭐 몇 초 미만으로 제작을 해야 된다. 몇 초 미만으로 제작해야 노출을 많이 시켜준다. 누가? 알고리즘이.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해왔어요. 그래서 저는 다 해봤어요. 뭐 15초 미만으로 해야 된다. 10초 미만으로 해야 된다. 다 해봤는데 저 그렇게 만든 영상들 중에서 조회수 많이 나온 거 없어요. 또 하나가 영상 업로드하는 시간. 뭐 아침 9시, 8시에 올려야 출근길에 본다. 저녁 6시에 올려야 퇴근한 사람들이 본다. 이런 생각으로 해서 그 시간대에 올려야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그렇죠.
저는 지금도 그 릴스든 뭐 쇼츠든 릴스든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할 때 시간에 구애받지 않아요. 제가 만약에 영상 뭐 모든 편집 과정이 끝나고 업로드할 때 그때 시간이 만약에 새벽 2시다, 새벽 3시다, 그냥 올려요.
아, 그래요?
그렇게 해서 올려도 조회수 뭐 100만, 200만, 300만 나온 것들도 있고요.
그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뭐 태그를 달아야 된다, 뭐 그런 것들도 있을 텐데 그건 어떤가요?
뭐 가장 유명한 게 해시태그죠. 해시태그 몇 개 넣어야 된다. 그 다음에 어떤 해시태그는 쓰면 안 된다. 어떤 해시태그는 꼭 넣어야 된다. 이런 게 있는데, 그거 역시도 저는 제가 해시태그 넣을 때 어떤 해시태그를 넣냐면은 제 영상에 관련된 것만 넣어요. 그리고 그 개수도 정하지 않아요. 그냥 제 영상을 제가 봤을 때 이 영상에는 이거 이것만 들어가면 돼. 끝이에요. 그게 5개일 수도 있고요. 10개일 수도 있고요. 그냥 개수에 구애받지 않고 그냥 올려요. 그리고 해시태그 사용된 횟수가 몇백만 개 이상 된 거는 쓰면 안 된다.
너무 큰 해시태그 쓰지 마라.
그렇죠. 근데 저는 다 써요. 저는 신경 안 쓰고 써요. 제가 생각하는 해시태그의 역할은 뭐냐면은 알고리즘이 나를 이끌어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 해시태그는 내 콘텐츠가 이 카테고리에 있는 콘텐츠야. 그러니까 카테고리 설정을 위한 목적인 거지, 이 알고리즘이 이 해시태그를 써야 나를 어디에다가 옮겨줄 거야가 아니거든요.
분류용이지 노출용은 아니다.
그렇죠. 이해는 돼요. 왜 인스타그램 강사들이 그 해시태그를 쓰지 못하게 했을까? 지금은 또 인스타그램 인터페이스가 많이 바뀌었지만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어떤 해시태그로 검색을 해보면은 인기 게시물과 최근 게시물 두 개의 탭이 있었어요. 지금 없어졌거든요. 사용량이 많은 해시태그를 썼을 경우에는 내 콘텐츠가 인기 게시물에 올라가더라도 바로 밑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쓰면 안 된다 라는 그 이유로 못 쓰게 했거든요. 하지만 꼭 인기 게시물에 올라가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저는 경험상 인기 게시물에 굳이 안 올라가더라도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인기 게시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정말 내 영상이 필요한 사람들한테만 노출되면 돼요.
뭐 보통 이제 스크립트를 제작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서 제작까지 되는지 그런 시간이라든가 방법 같은 거는 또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제가 지금 클래스U 강의에도 이제 넣었거든요. 거기에 되게 중요하게 넣었는데, 저처럼 목소리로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스크립트가 있는 분들한테는 스크립트를 작성하실 때 글쓰기 구조를 제가 말씀을 꼭 드려요. 아무래도 숏폼은 짧잖아요. 짧기 때문에 초반에 사람들이 끌릴 만한 메시지를 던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두괄식이라 그러죠. 주장을 먼저 던져야 돼요. 그 다음에 근거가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예시를 들어야 돼요. 마지막에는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라고 끝맺음을 맺을 때 그 결과물을 딱 보여줘요. 기승전결이 확실하게 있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사람들의 시선을 잡았으면은 내가 여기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컨설팅이나 강의했던 수많은 다양한 다른 분야 분들의 콘텐츠에도 다 적용이 되고 있고, 아까 그 뭐 키보드 사업이든 그 스피치 하시는 분이든 다 요 구조로 해서 콘텐츠를 만들었더니 다들 조회수가 잘 나오게 된 거죠.
결국 컨텐츠라는 거에 기본적인 거 얼마나 사람들이 오랫동안 볼 수 있냐 이건데, 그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반적인 글쓰기와 마찬가지로 전부 다 설득력 있는 근거, 이유, 주장, 사례, 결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지금 숏폼을 가지고서 우리가 각각 분야별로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야 뭐 그런 게 따로 있나요 혹시? 숏폼 물론 다 도움이 되지만 특히 이런 분들이라면 숏폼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오프라인으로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저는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온라인 사업도 정말 필요하지만은 요즘에 고객을 얻기 위해서는 오프라인으로만 마케팅이 되게 어렵거든요.
그렇죠. 무조건 온라인이 필요하죠.
맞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여기 종로라든가 홍대라든가 강남이라든가 가보시면 아직까지도 밖에서 전단지 나눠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하지만 그 전단지를 받고서 실제로 그 매장까지 갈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거든요. 전단지 대신에 정말 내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뭐 릴스, 숏폼 영상을 잘 만들면은 영상 하나만으로도 오프라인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게 확 늘어나요. 뭐 예를 들어서 제 수강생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미용 관련된 분들, 특히 이제 속눈썹, 눈썹 이런 분들, 만약에 그분이 운영하신 사업장이 서울 강남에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온라인 홍보를 안 하고 오프라인만 하게 되면은 거기에 오시는 고객분들 대부분은 그 강남구에 있는 분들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온라인으로 홍보를 하게 되면은 릴스를 잘 만들어 갖고 그러면은 그 영상을 부산에서 볼 수도 있고 그렇죠. 경산에서 볼 수도 있고 전라도에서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보고 우리 지역에 이렇게 잘하는 데가 없는데 라는 생각에 나도 저기 가봐야겠다. 일부러 서울까지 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만 돈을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지역에서 굳이 나한테 시술을 받기 위해서 오게 되는, 어떤 업체 도움 없이 그냥 내가 만드는 릴스 하나만으로 할 수도 있는 게 온라인 그 마케팅이고, 그게 릴스가 가장 큰 효과인 것 같아요.
저도 참 공감하는 게, 그래서 저희가 소나엑스에서 릴스라든가 그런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기도 하지만 릴스에서 보면은 어떤 레스토랑이나 오프라인 사업장 같은 경우를 꼭 제품 소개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멋있게 찍어서 보여주면 와, 여기 진짜 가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니까 진짜 오프라인 사업을 한다면은 릴스 컨텐츠가 특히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숏폼에 대해서 굉장히 유용한 정보를 많이 주고 계시는데, 저는 이 숏폼이 결국 돈을 벌 수 있는 굉장한 도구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많은 클라이언트를 또 보고 상대를 했을 때 이 컨텐츠가 어떤 컨텐츠는 조회수만 확 높은 컨텐츠가 있고 어떤 컨텐츠는 조회수는 그렇게 높지 않지만 돈으로 유의미하게 고객으로 전환이 되는, 돈이 되는 컨텐츠가 있단 말이죠. 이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를 좀 알려주시면 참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조회수를 얻기 위한 방법은 되게 다양하고 많아요. 예를 들어서 조회수를 얻기 위해서는 자극적인 콘텐츠를 해도 돼요. 뭔가 춤을 추더라도 좀 되게 재미있게 추거나 좀 다양한 복장을 입고 추거나 혹은 유행하는 짤이라든가 유행하는 템플릿 같은 거를 써서 정말 잘 터지면은 뭐 100만까지 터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봤을 때 그 영상의 가치는 거기서 끝이에요. 거기는 거기서 끝나요. 근데 반대로 100만까지 아니어도 좋아요. 1만, 3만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조회수는 그 정도 나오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가 정말 그 시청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면은 그거는 그 시청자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서 문의를 하게 돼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카페 쪽 사진과 그 음식 사진들에 관련된 콘텐츠를 올렸거든요.
네.
혹시 그 자영업자분 대상으로 음식 사진에 대한 촬영 그 강의를 해주실 수 있냐 라고 해서 문의를 주셔가지고 저는 오케이 좋습니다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대표님들을 이제 모셔가지고 제가 이틀 동안 강의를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수익이 됐습니다. 그런 식으로 조회수가 꼭 몇십만이 아니더라도 정말 누군가한테 필요한 정보가 담겨져 있는 릴스를 제작을 해서 주기적으로 꾸준히 업로드를 하시면 분명히 그걸 필요한 사람들이 연락을 해요. 그래서 그게 어떤 기관일 수도 있고 개인일 수도 있고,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어떤 샵을 운영하고 있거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으면은 그쪽으로 방문을 하거나 DM을 주거나 해서 문의를 해갖고 그게 서비스가 됐든 물건이 됐든 그거를 구입을 하고 싶어 하세요. 그렇게 돈이 되는 거거든요. 결론은 그냥 알려지는 거예요.
결국 정리하자면 돈이 되는 컨텐츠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나 지식을 사람들한테 알려서 도움을 주고, 그 다음 그를 통해서 내가 전문가라는 사실을 알리면 그게 자연스럽게 문의로 이어지고 고객 전환으로 이어진다. 딱 지금 그런 케이스시기도 하죠.
맞습니다.
내가 릴스에 대한 정보, 숏폼에 대한 정보를 올리니까 자연스럽게 클래스U 강의까지 하게 되고 많이 컨설팅을 하게 된다. 딱 지금 그런 표본을 살고 계시네요. 네, 오늘 숏폼에 관련해서 참 많은 이야기 해주셨는데요. 앞으로도 숏폼 그 이외에 또 마케팅 영역으로도 계속 확대해서 활발한 활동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